네, 안녕하세요. 가시루가입니다. 제가 이번엔 광란을 두 개나 깼습니다. 더. 광란을 두 개나 더 깼습니다. 아니다. 사, 그 구독자들은 구독자분들한테 보여주는 건 셋인가? 넷인가? 여기 파워 보시면, 자, 광란의 고야, 고양이 빌더, 광란의 고양이 새, 광란의 고양이 고래, 광란의 거신 고양이 이렇게 얻었습니다. 광란의 거신 고양이 생각보다 쉽더라고요. 어려울 줄 알았는데. 광란의 거신 고양이 한번 써봅시다. 대광란의 거신의 강림. 여기 캐릭터 편성에 어, 네, 이 덱 써요. 이 덱. 여기다가 광란, 광거신 한번 넣어가지고 한번 싹쓸이 해보자. 얘를 어디서 쓰면 좋을까요? 그래, 거기서 쓰자. 솔직히 이 장 쉽긴 한데 이 장 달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야. 오, 광란의 거신. 오, 역시 광란의 거신. 멋져 불어. 광란의 거신. 광란의 거신. 야, 파동 좀 뽑아봐, 파동. 파동 한번. 오, 파동! 대박이다. 오, 역시 야옹마한테도 버티는 모습. 대박이다. 얘 한 마리만 소환해도 깰 것 같은데, 왠지. 야, 쫄라맨들 짝수리 해봐. 오, 설마 이걸 또 버텨? 와우. 겁나 잘 버티네. <laughs> 번갈아 가면서 때리고 있어. 야옹마가 불쌍해. 야옹마가 불쌍해질 정도로. 오, 한 번 밀렸습니다. 광란의 거신. 와, 또 버텼어. 겁나 잘 버티네. 어, 한 마리 죽었다. 어, 한 마리 또 죽었다. 와, 대박.
광란의 거신. 근데 이거 대광란을 잘하면 요괴 갖고 오면 그냥 한 마리만 소환해도 끝나지 않나요? 와, 대박이다. 대박. 아, 근데 이게 빨리 끝내야 되기 때문에 광란의 거신은 이 정도만 보고 이제 양말을 끝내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게 용량이 별로 없어서 아까 봤을 때 녹화 시간이 칠 분밖에 못하더라고요. 오! 파동! 대박. 와우. 고통받는 야옹마. 거의 한 일 초 만에 두 번을 밀은 것 같은데. 역시 야옹마는 쉬웠다. 와우. 아우, 성 부시는 소리. 님들은 안 들리겠지만. 와, 파동 대박이다. 저도 이제 파동 캐릭터를 얻었습니다. 자, 이쯤에서 끝내야 될 것 같은데요. 광란의 거신 리뷰만 해보고. 음. 그러면 이만 물러나야겠네요. 자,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. 갈게요. 바이바이.